본넷 가운데 있는 주름이야. 가운데 있는 저 본넷 주름 있지. 군대 가가지고 전투복 있지, 전투복. 군복. 그 휴가 나올 때, 첫 휴가 나올 때 그거를 이렇게 각 잡아줘.
각 잡는 거? 응. 아, 선임들이.
예진 그거 어떻게 알아?
어?
얘 어떻게 알아?
봤어, TV에서.
TV에서 봤어?
그 밑에 애들이 휴가 나갈 때 이렇게 각 이렇게 해준 다 알아.
확실해? 아니, 그거 어떻게 알아? 아니, 어떻게 알아?
그냥 그런 줄 알아.
혹시
근데 뭐?
거꾸로 신었어? <laughs>
Because you're acting like a volcano, turning to be my savior. Nothing you do can save us, save us. Because you're
예진아, 우리 오늘 대전을 느끼러 왔는데 실화야 이거?
응? 어.
지금 저기 그 기생충에 나왔던 그 비석 있지?
어.
머리 맞았던 거 그거.
어.
그 저기 있어야 되거든 저기. <laughs> 구름이 그 핵심 부분만 딱 가렸어. 핵심을 가렸어, 핵심을.
내일은 또 어떨지 몰라.
아, 저 구름을 걷어내보고 싶다. 내일 아침엔 멋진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면서 울산까지 왔는데 이걸 안 보여주다니. 이거 매운 거 아니야?
안 맵다 그랬잖아.
아, 밥을 먹고 밖에 나왔는데 오, 구름이. 그래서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 예진아, 벤틀리 운전 한번 해봐봐.
어. 어.
고갯길에서 시동 걸어주세요.
어. 와우.
미시령 옛길 한번 가보려고요. 지금 해가 더 지기 전에 다녀와 보면 좋을 것 같아서. 모드는 B모드?
비모드야, 지금?
B모드로 가자.
어, 그래.
비모드?
B모드는 뭐냐면 벤틀리 모드야, 은재야.
에?
<gasps> 구름에 가까워지고 있는 느낌인데?
그치. 뭔가 멋있다. 벤틀리에 대해서 얘기해줘 봐봐.
아니, 이 소리가 너무 좋아. 오, 오, 오.
우르르 하는 소리? 팔기통 사운드? 우르르.
약간 듬직해.
스포츠 모드로 하면 이 소리가 더 커져. 스포츠 모드로 한번 해볼까?
소리 아빠?
어때? 스포츠 모드로 하니까
와.
아빠!
더. 맞아. 그 소리.
이 소리.
그 소리 맞아, 은재야. 어때? 소리 어때?
야.
더 극대화되어 있지?
어.
<laughs> 아, 은재 맞아. 그 소리야.
<laughs>
으르르 이 소리. 구름 속으로 지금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벤틀리의 V8 사운드를 들으며. 으르르 으르르. 은재야, 은재는 어떻게 팔기통 소리를 어떻게 벌써 아는 거야?
나?
으르르.
이거?
은재 팔기통이 뭔지 알아?
어.
뭐야?
여기.
연기? 내연기. 내연기관 할 때 연기를 얘기한 건가? 차도크에 피가 흐르고 있는데? 예진아, 이 가슴 설레는 사운드 어때?
너무 좋아.
진짜야?
어.
이거야?
어.
밤 되면 이 실내 분위기 어쩔 거야.
그러니까.
장난 아니지.
구름 속이다, 구름 속.
엔진 RPM을 높게 안 올려도 이 2000 RPM에서도 으르르한 사운드가 감성을 자극하지 않아?
응.
내연기관아 조금만 더 버텨줘.
<laughs> 무서워, 은재야.
내가 지켜줄게, 엄마.
진짜 고마워.
아빠도 엄마 지켜줄 거지?
당연하지.
아빠도 엄마 지켜준대, 엄마.
응.
여러분, 지금 저희는 구름 속으로 올라왔어요.
귀도 막히기 시작해.
정상에 올라왔을 때 어떤 view를 보여줄지 한번 보겠습니다. 정상에 올라왔어요. 아, 뭐가 보일 줄 알았는데 뭐 전혀 안 보입니다. <laughs> 아, 예진아, 저쪽 노을 지는 쪽으로 가보자.
그러네.
아, 근데 분위기는 진짜 좋다. 근데 벤틀리가 여기서 더 멋있어 보입니다.
우와.
그래.
우와, 멋있어. 예진아, 올라와봐. 저 안으로 오늘의 해도 그냥 지나간 거지.
그니까.
멋있다. 이건 뭐지? 미시령 옛길. 와, 예진아, 이 길이 1960년도에 개통됐대.
어. 와.
야, 이 밤에 여기 와서 이렇게.
밤인지 새벽인지 알 수가 없어.
야, 이 강원도 첩첩산중,
30.
산중.
첩첩산중 너무 멋있다. 야, 전기를 받아갑니다. 벤틀리 드라이빙 어땠어? 최고였어? 여기 되게 경치 좋은 카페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올라가 보자.
저기다.
저기. 아, 근데 여전히 안 보이네. 여전히. 한 번을 안 보여주네. 여기 이제 10층에 있는 카페에 여기 울산바위가 한눈에 보이는 카페가 있습니다. 아, 여기서도 독보적이네, 벤틀리. 이쪽엔 또 저수지가 보이고요. 저쪽으로는 속초 시내가 보입니다. 이거는 솔방울 라떼래. 여기 에스프레소를 얼린 거래.
아.
여기 부어 먹으면 된대. 솔방울 라떼.
아. 이렇게 하는 거 맞지?
솔방울 말고 부처님 머리에다가 뭐 붓는 느낌이야.
헐. 아, 점점 진해지네.
아, 맛은 라떼래. 자, 그러면 동해안 드라이브를 또 해보겠습니다. 예진아, 어디 가볼까? 이따가 대관령 얘기를 한번 가볼 건데, 여기 가보려면 해변 좀 큰데 가볼까? 여기 가보자. 여기 중광정 해수욕장. 처음 가보는 해수욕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룸미러를 통해서 보여주는 저 창문의 면적이 진짜 작은 거 알아? 근데 오히려 이게 불편하다기보다는 되게 스페셜 카로 느껴진단 말이지. 이 차가 외관 디자인이 진짜 보통이 아니라는 게 저런 거 보면 느껴진다?
응, 응.
그리고 무엇보다 리어 윈도우에 열선이 안 보여.
아.
실제로 열선이 있지 당연히.
있어?
근데 굉장히 얇게 눈에 안 띄게 열선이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런 게 디테일이거든. 사실 이런 게 디테일이에요. 별다른 게 디테일이 아닙니다. 이런 게 디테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rear view를 보는 것만으로도 와, 이 차 보통 아닌데? 이게 느껴지고, 또 느껴지는 게 또 하나 있어. 그러니까 사실 여기 있는 이런 다이아몬드 knurling 패턴이나 이런 거 있지, 이런 거나 가죽이나 이런 거는 당연히 좋은데, 이런 거는 그냥 눈에 보이는 당연한 좋은 거고, 내가 말하는 거는 약간 의외의 좋은 거, 의외의 좋은 거에 대해서 우리 더 큰 매력을 느끼거든. 대놓고 매력 있는 것도 좋아.
응.
그런데 그게 아니라 예상치 못한 곳에서 매력이 발견될 때 진짜 그 차가 매력 있게 느껴지는 거거든. 그 중에 또 하나는 뭐냐면 본넷 가운데 있는 주름이야. 가운데 있는 저 본넷 주름 있지. 군대 가가지고 전투복 있지, 전투복, 군복.
각 잡는 거?
그거를 이렇게 각 잡아줘. 저런 것도 되게 약간 엣지 있잖아. 그치? 엣지 있어. 그리고 여기 있는 스크린 버튼을 누르면 얘가 돌아가서 이렇게 바늘이 된단 말이야.
야.
그러면 나침반 방향 보이고, 꽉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 봐봐, 아예 아무것도 없는 이 마감지로 바뀌는 거야. 아, 그냥 나는 이 럭셔리한 인테리어를 그냥 즐기고 싶다. 아, 내비도 볼 필요 없고 그냥 난 그냥 이렇게 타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닫아놓고 운행하면 요 우드 그레인의 이 고급스러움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는 거지. 예진이 뭐가 좋아? 나는 이게 좋아.
이거.
난 바늘이 좋아, 바늘.
나도.
중광정 해수욕장. 여기 모래 해변이 정말 정말 길어요. 날씨가 점점 흐려지는 와중에 헬리콥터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모두 신발 벗어.
와. 오빠, 은재야 뭐랬는지 알아?
모래
자기 저 ABCD 앞에서 사진 찍고 싶대. <laughs> 저 ABCD 앞에서 가봐.
ABCD 앞에서?
저 언니처럼 포즈 잡아야 되는데. 이제 포즈 잡아야지, 포즈. <laughs> 의욕 충만. <laughs> 오, 예쁘다. 뿌이. 유에 앉아. 저 또 언니 하는 거 봤어, 또.
<laughs>
아유, 또 하는 거 봤어. <laughs> 됐어?
될 것 같아.
됐어? 내려, 내려.
No! <laughs> 야, 여기 모래사장 엄청 넓다. 와. 오빠 레드불이야?
아니, 이거, 레드불.
운전해야 되니까? 예진 코로나고?
해수욕장 왔어? 은지야, 비키래, 비키래.
자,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벤틀리의 다양한 주행 모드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커스텀 모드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 처음에 시동을 걸면 B 모드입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모드는 사실 컴포트는 이제 그냥 평상시 주행할 때고 커스텀으로 저는 하고 다닙니다. 왜냐면 커스텀에서 엔진 기어박스를 스포츠로 해두면은 팝콘도 터지고 배기음도 열리고 굉장히 스포티해. 지금도 봐봐. 이렇게 그냥 천천히 2000rpm만 써도 팝콘도 터지지.
음, 음,
살아있네 이거지, 그지? 느껴지지?
그러네.
그러니까 평소에 엔진 기어박스 스포츠, 주행 핸들링 컴포트. 왠지 알아? 나는 이 첨벙첨벙하는 이 느낌이 난 너무 좋아. 예지도 그렇지.
맞지?
그 스티어링 휠 무게는 벤틀리. 야, 이거는 벤틀리한테 맡기겠다 나는.
어,
그래서 나는 이 커스텀 모드가 너무 내 스타일이야.
음, 어, 맞네.
예진이 스타일도 커스텀 모드 걸 아마? <laughs> 그래서 가끔 패들 쓰고 싶으면은 그냥 이렇게 패들 쓰고, 오토로 하고 싶으면은 다시 D 모드에 자동에다 놓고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달리면서도 넘실넘실 하고 있고,
소리는 잘 들리고.
소리는 잘 들리고 엔진은 즉각적이고, 밟고 싶으면 언제든지 튀어나가도 되고.
어, 어,
자, 그리고 와, 팝콘이 기가 막혀.
음.
팝콘 소리가 사실 뭐 플라잉 스퍼에 뭐 얼마나 있겠어 이 생각했는데 완전 많습니다. 지금 포르쉐는 점점 팝콘 소리를 없애고 있어.
왜?
몰라, 모르겠어. 포르쉐 신형 모델들 다 팝콘 소리 없어져 있어.
음,
근데 오히려 벤틀리는 그 예전의 감성을 그대로 갖고 있어. 봐봐. 그죠? 느껴져? 뒤에?
음, 음, 음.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봐봐봐봐봐.
이게 인공 사운드가 아니라 진짜 뒤에서 나는 물리적인 소리거든. 그리고 실내에서 특별한 걸 느낄 수 있는 부분이 또 있는데요. 일단 벤틀리가 쓰는 가죽은 굉장히 두툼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 맞닿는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이런 부분들 보면, 박음질 보면 가죽을 진짜 좋은 걸 썼다는 게 지금 느낄 수가 있어요. 가죽이 일단 두꺼워요, 벤틀리 가죽은. 자, 근데 가죽도 가죽인데 이 버튼 있지, 이 버튼의 양감, 우리 옛날에 미술을 할 때 수채화 그릴 때 볼륨감 표현할 때 양감 표현 잘하라 그랬거든.
음,
근데 이게 플라스틱 버튼에다 양감을 표현해놨어. 근데 이거 플라스틱인가?
음,
플라스틱 맞지? 플라스틱 맞지?
음, 음,
금속은 아니잖아. 근데 이 소재에 어떻게 이렇게 볼륨감을 표현해냈냐. 요런 것 또한, 이런 것도 되게 약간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되게 디테일하다니까?
어,
그리고 이 다이아몬드 knurling 있지, 요 패턴.
어.
와, 이거 진짜 기가 막힌 것 같아.
이게 밤에 빛을 발하지.
그치? 이 패턴이, 이것도 근데 옵션이긴 합니다, 여러분.
아, 그래?
옵션이야.
얼마야?
모르겠어. 요런 데 들어간 요런 다이아몬드 knurling 패턴이 진짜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그니까.
그리고 지금 시트를 보면 여기 요 가운데 요거 있지, 요 박음질.
응, 응, 예.
단순히 그 X자 박음질을 한 게 아니라 여기 안에 실밥을 또 요렇게 다 하나하나, 이게 바느질이 몇 번이래더라? 100 몇 번 들어간대요. 다 요 다이아몬드 하나에. 그러니까 요 만드는 시간이 얼마나 오래 걸린다는 거야, 이거 만드는데.
음, 음, 음,
이런 디테일들이 모여서 벤틀리가 완성되는 겁니다. 이 가죽 두꺼운 거 보여?
어, 그지.
에르메스가 가죽이 좋지? 그 느낌이야. 리어 시트 있는 부분도 박음질이 이렇게 가죽이 레이어드 돼서 되어 있어요. 이런 부분도 진짜 허투루 만든 데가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내가 얘기했던 그 양감 있지? 그 양감이 이 금속 paddle shift에도 그대로 반영돼 있어. 요 플러스 패들 봐봐. 그치? 되게 약간 만지고 싶게 만들었어. 만지고 싶어.
맞아.
특히 이런 크롬 부분들도 자세히 보면 양감이 있다? 다? 볼륨감이 있어. 요 도어 핸들 안에 요 다이아몬드 패턴 있거든? 여기 안에?
아, 그러네.
요 패턴이 여기 반사돼서 또 보여.
그러네.
이런 것 또한 디테일이라는 거죠. 디테일이 정말 많습니다. 아, 좋다. 지금 오대산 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오대산. 자, 이런 길을 갈 때도 저는 이상하게 에어 서스펜션 있는 차들은 적당히 첨벙거리는 느낌이 너무 좋아서 막 딱딱한 거 싫은 것 같아요.
오빠 좋아했잖아.
좋아했지. 근데 이제는 이게 더 좋아.
어,
왜냐면 그렇게 타이트하게 달린 차가 아니잖아, 이 차는.
맞아.
그리고 차의 기본적인 뼈다구 설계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첨벙첨벙해도 자세를 잃지 않아.
뼈다구?
뼈다구, 섀시. 이 느낌 어떻게? Paddle shift 좀 써서 달려볼까? 빨리 달리라는 뜻이 아니에요. Paddle shift를 쓰면 빨리 달릴 필요도 없어요. 야, 이 오대산 자락 길 좋다. 경치도 좋고.
그러게.
아, 팝콘. 아, 토크. 팝콘. 토크. 팝콘. 토크. 팝콘. Downshift. 그러니까 막 엔진 RPM을 4000, 5000, 6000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나긋나긋한 이 영국 감성, 럭셔리 감성, 이것만으로도 아, 좋다. 그러면서도 실내가 되게 편안한 이유는 코너를 돌 때 차가 기울어지지 않아서 그래. 잘 봐.
아,
코너를 돌아. 코너 돌아. 봐봐. 차가 봐봐. 코너 돌아. 차가 어떻게? 차 수평 유지하고 있지.
어, 그러네.
이게 stabilizer라는 부속이 있어. 48V의 더 높은 전압으로 가운데서 액추에이터가 있어서 높은 전력을 이용해서 코너를 돌 때 이 차를 수평으로 아예 강력하게 유지시켜 주는 거야. 이게 포르쉐로 치면 PDCC 같은 기능인데 벤틀리는 이거를 벤틀리 Dynamic Ride라고 이름 지었어.
응.
이름도 잘 지은 것 같아. 벤틀리 Dynamic Ride. 예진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또 구름 속이네. 구름 속으로 또 들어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고속도로 타고 가면 재미없잖아. 이렇게 옛길로 좀 다니고 이래야 자동차 유튜브가 그래도 옛길로 다녀야지. 왜냐면 다양한 길에서 운전을 해봐야 그 차에 대해서 더 깊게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직진. 야, downshift 필요 없습니다. 토크. 아, 팝콘. 와, 토크.
와, 팝콘. 와, 그러니까 생각보다 좀 빠른 속도로 코너에 들어가도 차가 수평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이 안에 탑승객들이 이게 이 코너를 막 많이 돌고 있다는 걸 못 느끼는 거야. 예지도 못 느꼈을걸? 계속? 야, 그냥 4단? 4단으로도 충분하네. 4단으로만, 그냥 4단으로만 기어를 그냥 기어 변속 없이 4단으로만 계속 달려도 충분합니다. 그냥 여기서 엑셀레이터 밟으면 와, 그냥 충분해, 충분해. 4단으로 모든 코너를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물론 조금 더 다이나믹하게 달리려면 3단이 필요하겠지만 좋다. 자, 저희는 새말 IC로 갈 거예요. 횡성으로 가려면 일단 요 대관령길을 내려와서 영동 타고 가다가 여기서 멈춰야 여기 치악산 횡성 이쪽에서 이제 한우를 집중 공략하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고속도로 승차감이 어떻게 이렇게 좋을까? 진짜 말캉말캉. 아, 너무 좋다. 이 승차감은 사실 벤츠 S클래스랑 좀 비교를 해야 되는데 S클래스랑 느낌이 참 비슷해요. 얘도 비슷한데 뭐가 결정적으로 차이가 나냐면 스포츠 모드에 놨을 때 S클래스는 스포츠 모드가 아주 단단하게 조여지지 않거든?
맞아.
근데 얘는 스포츠 모드 놨을 때 스포츠 드라이빙 가능해. 그게 차이점이야. 컴포트 모드에서는 성격이 되게 비슷해. Active cruise control 써서 그냥 자율주행 하면서 그냥 이 여행을 아주 넉넉하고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컴포트 모드로 두고 그냥 아예 여유 있게 달리고 있어요. 그러면 엔진 RPM은 1000rpm에서 2000rpm 사이에서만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하면 과연 이 벤틀리 컨티넨탈 GT가 장점만 있는 차냐? 단점도 있습니다. 비싸다. 두 번째, 이게 지금 22인치 휠을 달고 있어요. 22인치 휠을 달고 있다 보니까 승차감이 분명히 좋은 거는 확실한데 노면의 어떤 그런 요런 돌기들, 노면의 요철들이 캐빈룸에 조금은 전달이 되긴 해요. 그러니까 이 럭셔리 쿠페에 20인치도 아니고 21인치도 아니고 22인치 휠을 쓴다는 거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 나는. 진짜 22인치? 진짜? 약간 이 느낌이야. 근데 그게 익스테리어 디자인의 비현실적인 예쁨으로 이어져. 밖에서 이 차를 보면은 휠이 이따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컨셉 카가 그대로 현실로 뛰쳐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게다가 그 1열 유리랑 2열 유리랑 한 번에 이렇게 열려. 이거 어때? 오픈카는 아니지만 굉장히 스페셜 스페셜이잖아 완전히. 아니 오픈카는 아니지만 여기 너무 매력적이지 않아? 여기 뚫려 있는 거?
그지?
보통 여기에 기둥이 하나 있단 말이야.
어, 맞아.
아, 여기 기둥 없는 거 너무 매력적이야 나는.
어, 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게 진짜 앞에 본넷 그것처럼 진짜 칼각을 잡아놨단 말이야.
응, 응, 응.
그러니까 선임을 잘 만났어. 근데 주름 잘 잡아줬어.
주름 잘 잡아줬어?
근데 요 디테일 요소가 실내를 보면 저 안에 그대로 있어.
어,
이것도 뭔가 세트를 이루는 이 느낌도 너무 좋더라고.
어.
그래서 도어를 저렇게 다 열었을 때 있잖아. 저렇게 다 열게 되면은 저기가 너무 매력적이야. 등심 업진살. 네, 알겠습니다. 갈비살부터. 진짜 정말 많이 막히고 완전 스포츠 driving도 했고 uphill downhill winding도 했고 정체길도 엄청 많이 겪은 연비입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수긍할 만하지 않나요? 예진아, 연비 9km 나왔어. 엔진과 효율성 모든 게 마음에 듭니다.